가자. 어디? 싱가포르. 어떻게? MaxSingapore 영상 보고. 안녕하세요, 싱가포르의 맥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싱가포르 살면서 경험한 굉장히 이색적인 체험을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인터넷 뉴스에 싱가포르 길거리 이발사가 유일하게 남아있다는 뉴스를 접하고 시간이 될 때 한번 찾아가 보았습니다. 예전에는 길거리 이발사가 굉장히 많이 있었나 봐요. 그렇지만 지금은 팔십 몇 세 분이 돌아가시고 칠십오 세 되신 지금 마지막 한 분이 정상 영업을 하고 있다고 뉴스에 나와 있습니다. 어, 위치는 깜퐁글람에 가까이 있고요. 술탄 모스크와 하지레인 등을 둘러보시고 이색적인 체험을 하고 싶다, 아니면은 그런 모습을 보는 걸 즐긴다 그러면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 살고 계시는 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 촌에 살았기 때문에 그 마을 인근에 이발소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버스가 지나가는 대로변에 있고요. 어린 걸음에 한 이십 분, 삼십 분 걸어가야지 이발소가 나오는데, 가서 머리를 깎고, 거의 다 스포츠형이죠. 머리를 깎고 돌아가면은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어르신들이 뭐 누구네 아들 뭐 인물 흔하다, 뭐 시원하게 깎았네, 뭐 이렇게 했던 추억이 떠올랐습니다. 자, 다 왔고요. 노란색 건물 뒤쪽에 작은 골목에 이렇게 의자를 놔두고 천막을 쳐서 그림막을 만들고 길거리 이발소를 설치해 놨습니다. 주변에는 깜퐁글람 술탄 모스크 쪽이다 보니까 고층 건물이 별로 없고요. 이렇게 숍하우스들이 몰려있는 곳에 뒤쪽에 작은 뒷골목에 길거리 이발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침 손님 한 분이 머리를 깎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순서를 기다리면서 지켜봤는데요. 가위하고 수동 바리깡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전자동 바리깡도 있지만은 수동 바리깡을 많이 쓰시고, 어릴 때 기억으로는 많이 찝히는 게 기억이 났는데 그런 거 없이 잘 깎으시더라고요. 싱가포르에서 헤어 손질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비싼데, 우리나라의 블루커트처럼 싱가포르에도 단순 haircut만 하는 저렴한 곳이 있습니다. 십 불에서 한 십이 불 하고요. 뭐 거기나 일반적인 미용실에서는 haircut을 하고 난 다음에 머리를 감겨주질 않아요. 그래서 깎고 나면은 뒷목이나 귀 뒤에 이렇게 잔털이 많이 남아 있어서 깔끄러운데, 여기에서는 끝나고 나서 한번 칼날로 이렇게 면도같이 쫙 정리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기구를 보면은 옛날에 머리를 깎을 때 처음에 이렇게 땀띠약 같은 분가루를 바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보이고, 머리카락을 다 깎고 나서 흰 거품 바르고 이렇게 가장자리를 손질해 주잖아요. 그때 거품 솔 같은 걸 바르면은 굉장히 시원해서 깜짝 놀라잖아요. 그런 솔도 있고요. 그리고 그 칼날을 슥싹슥싹 이렇게 날카롭게 만드는 가죽 띠 같은 것도 의자에 매달려 있습니다. 뭐 옛날에 추억 달력도 보이고요. 아무튼 이렇게 유일하게 남아 계시는 길거리 이발사 분한테서 머리를 깎았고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건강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여행 왔을 때 한번 보거나 체험을 해 보시길 바라고요. 이번 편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행.